말씀과 함께하는 매일 성경통독 해설 시간입니다. 모두들 안식일 잘 보내셨죠? 주말은 어쩌면 영적으로도 좀 느슨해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경험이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우리가 읽을 성경의 범위는 마태복음 21장에서 23장까지의 말씀입니다. 21장에는 드디어 예루살렘 입성의 장면이 나옵니다. 나귀 새끼를 끌어오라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은 이사야서에 나온 내 왕이 임한다라는 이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복음서 중에 유독 마태복음에는 그리스도의 사역이 어떻게 구약 성경에 약속된 것이었는지에 대한 인용이 자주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복음이 유대인들을 위하여 쓰여진 이분이 왜 약속의 메시아인가를 잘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종려나무가지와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예수님을 환호하며 맞이했습니다. 온 예루살렘이 그분의 입성으로 말미암아 소동했습니다. 예수님은 3년 반의 공생애 기간 중에 유월절을 지키러 여러 번 예루살렘에 가셨지만 이번처럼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가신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번 유월절은 다른 유월절과는 다른 특별한 의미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성전을 정결케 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장사하는 모든 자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그곳에서 고치셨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이런 행동들이 불편했습니다. 그들이 나와서 예수께 묻습니다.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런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반문하십니다. 요한의 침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에게냐? 그들이 만약에 이 침례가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은 왜 요한을 받아들이지 않았냐라고 비난을 받을 것이었고, 사람으로부터 왔다라고 말하면 백성들이 선지자로 여기는 그를 부정하는 것에 대한 비난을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곤란한 그들은 알지 못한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에서 봉사하겠다 대답하고 가지 않은 아들과 가지 않겠다고 대답했지만은 가서 봉사했던 두 아들, 예수님께서는 지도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믿지 않고 세리와 창녀는 믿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포도원 농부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모든 것을 갖춰놓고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외국으로 떠난 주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약속한 열매를 받으러 종들을 보냈지만 열매는 보내지 않고 그들을 때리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내 아들을 보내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라는 마음으로 아들을 보냈지만 그 악한 자들은 주인의 아들마저 죽이게 됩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될 것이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아닌 전혀 생각지도 않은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합당한 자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비유가 자신들을 향한 것을 알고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이 유월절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매우 불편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22장에는 혼인잔치의 비유가 나옵니다. 임금이 자신의 아들을 위하여 잔치를 열었으나 그 초청을 한 자들은 거기에 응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초대한 자들을 모욕하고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분노한 임금은 군대를 보내어 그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살랐습니다. 그리고 이 잔치를 위하여 거리에 나가 아무나 데려오라고 합니다. 거기에는 단 한 가지 조건이 붙었는데 그것은 예복을 입고 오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자들이 환영받았지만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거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구원은 그분을 환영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분께 나아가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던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기 위하여 질문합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이방 나라의 정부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은 율법의 정신에 위배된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였던 사람들에게 선지자로 여김을 받는 예수님이 세금은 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예수님께서 이 율법이 금하는 것을 용인했기 때문에 그는 참된 지도자가 아니라고 대중에게 평판을 잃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세금을 내지 않는다고 해도 문제였습니다. 당신은 로마의 통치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께서 세금을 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그들은 의도한 대로 예수님을 로마에 고발할 수 있는 근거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이 두 가지의 원칙을 분리해서 말씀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정치적으로 모든 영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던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어떤 여인이 남편과 사별하고 그 동생, 동생, 동생으로 내려가 일곱 형제와 결혼한 뒤에 나중에 하늘에 가면 과연 누구의 아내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 가운데에는 고엘제도, 즉 형사취수제도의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게 되면은 그 형수를 아내로 취하여서 자녀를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룻기에서 이 보아스와 룻 사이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음을 알게 됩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이런 질문을 특별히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과 다른 질서가 지배하는 곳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부활 때에는 장가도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을 향한 도전적인 질문들은 계속됩니다. 계명 가운데 어떤 것이 가장 크냐고 율법사가 물어봅니다. 주께서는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우리가 율법에 충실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23장으로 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입으로는 진리를 말하지만은 그들이 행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직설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였고 백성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었지만은 그들을 지배하는 것은 교만과 이기적인 정신이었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에 대하여 예수께서는 성전으로 맹세하는 것은 지키지 않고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성전이 모든 것의 주체가 됨에도 불구하고 물질에 의하여 움직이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회칠한 무덤이라는 익숙한 표현이 여기에 나옵니다. 그 안에는 죽음과 더러운 것이 가득하지만 그 겉에는 회를 발라놔서 깨끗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겉을 그렇게 치장한다고 해서 그 더러운 속을 숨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단장하고 의인의 무덤에 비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아, 우리가 그 조상의 때에 있었으면은 하나님의 종들을 그렇게 핍박하지 않았을 것이라고요. 하지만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증명한다. 23장 마지막 부분에 그분께서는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십니다. 너희의 집이 황폐하여질 것이다. 빛을 거절한 자들이, 그리스도를 거절한 그들이 어떠한 운명을 맞이할지에 대하여 주께서 알리신 것입니다. 이 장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신랄하게 책망하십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는 그들 스스로에게 그치지 않고 백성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다는 데 있었습니다. 말씀에 정통한 자들이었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메시아에 대한 예언도 잘 알고 있었겠죠. 하지만 그들은 누구보다도 그분을 거절하고 그분을 괴롭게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경건은 외적인 것에 불과했고 율법의 정신이 아닌 이기적인 목적이 그들의 삶의 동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심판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도 마지막 운명을 향하여 가고 계셨습니다. 모두들 좋은 밤 되시고요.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한 주일의 시간 동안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이 나의 삶에 다가와서 우리의 모든 것을 깨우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믿사오니 부족한 우리의 삶을 주님의 아름다운 것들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같이 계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